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아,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에, 달구네 농장 아, 조실성 어, 왜성호두 어, 박피호두 어, 온일팔오 어, 묘목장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어, 왜 나와 있냐면은요, 아, 풍산게르마늄 하고 또 유박을 어, 섞어 가지고 어, 이렇게 에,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어떻게 에, 배합을 하는지요? 어, 지금 어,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, 이 풍산게르마늄 아, 이십 킬로그램 어, 어, 한 포와 아, 풍산게르마늄 이십 킬로그램 한 포와 아, 대원농산에서 어, 해찬 그린원 아, 어, 유박을 아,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예? 일 대 일로 이렇게 섞습니다. 다 뿌렸어요? 다 뿌렸어 벌써?